자, 이번 시간에는 앞서 linear momentum, impulse momentum에 대해서 공부했었는데 이제는 angular impulse momentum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Angular impulse momentum은 뉴턴의 제2법칙 F equals ma에다가 적분을 하기 전에 먼저 R cross term을 곱해줍니다. 이 moment arm에 대한 cross product를 곱해주고 그것을 해서 적분을 하게 되면 왼쪽이 angular impulse, 오른쪽이 angular momentum이 되게 됩니다. 자, 식을 한번 유도해 볼게요. 이게 이제 linear momentum하고 angular momentum이 좀 이제 pair를 이루니까 먼저 linear momentum이 아까 이렇게 어떻게 정해져 있었죠? mv로 정의됐었습니다. Angular momentum은 여기에다가 r cross term만 곱해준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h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h의 정의가 r cross mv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지금 요 바로 이 챕터에서 나오지 않지만 좀 이제 앞으로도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 angular momentum with respect to some reference point를 꼭 말해줘요. O점을 중심으로 한 angular moment, P점을 중심으로 한 angular moment. 자, 그래서 여기서 그 reference 점을 보통 이 H 밑에 subscript로 이렇게 써줍니다. O를 중심으로 한다. 그래서 그 말인즉슨 이 R이 moment arm이 그 O를 중심으로부터 그 body까지 정의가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O가 될 수도 있고 뭐 P가 될 수도 있고 해서 임의로 어떤 스타가 있고 그 H star가 정의되는 것은 이 moment arm의 정의라는 것 이해해 두세요. 자, 그러면은 V는 어떠냐? V는 그 좌표계가 뭐죠? V는 좌표계가 항상 기본적으로 absolute coordinate frame입니다. 왜요? 아, 왜냐하면 이게 원래 어디서 나왔죠? F equals ma에서 나왔잖아요. 그래서 항상 F equal ma 할 때 먼저 절대 좌표계에서 F equal ma를 정의하잖아요. 어떤 reference point 절대 좌표계. 그래서 항상 absolute frame에서 V는 보통은 정의가 되고 angular momentum 할 때 이 R이라는 것은 reference point로부터 그 body까지 거리라는 것 뒤에서 챕터 4에서 배울 때 다시 한번 visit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정의를 양변을 이렇게 미분을 하게 되면은 angular momentum의 change는 time change는 r cross mv의 미분이고요. 이것을 각각에 대해서 미분을 하게 되면은 r dot cross mv 그리고 r cross mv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이 particle에서 이 부분은 이게 바로 v잖아요. V이기 때문에 particle에서 그 점까지의 그 velocity를 미분한 것이 바로 v이기 때문에 self v cross v가 돼서 0이 되고요. 뒤에 term만 남게 됩니다. 그럼 이것이 뭐죠? 가속도죠.
따라서 R cross MA, MA가 뭐죠? force잖아요. 그래서 R cross force가 됩니다. 자, 그래서 angular momentum의 time의 change를 쭉 정리해 보면은 R cross F, 그러니까는 그 moment가 되겠죠. 그 particle에 작용하는 moment의 합이 됩니다. 아, moment가 됩니다. 따라서 이런 식이 성립되는데 moment는 바로 angular momentum의 change다. 그리고 그것은 정의에 의해서 R cross MV dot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time에 대해서 적분을 하게 되면 그것이 바로 이 time에 대한 moment의 적분이 바로 angular impulse고요. 그리고 status 1에서의 angular momentum R cross MV1 그리고 status 2 R cross MV2 이런 관계식이 얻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문제를 풀 때 여태까지 이제 coordinate 정하고 free body diagram에서 equation motion 구한 다음에 거리에 대해서 적분하면 work and energy, 시간에 대해서 적분하면 impulse and momentum. 만약에 그래서 impulse and momentum 같은 경우에는 그 처음에 MV에다가 linear impulse를 더해주면 나중에 MV가 됐었죠. Angular impulse momentum은 그 R을 cross product 해준 후에다가 time integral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처음에 angular momentum R cross MV1에다가 angular impulse를 더해주면은 나중에 R cross MV2가 되는 식이 얻어지게 돼요. 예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것은 뭐냐면 이렇게 그 circular surface가 있고요. 거기 위에 M이라는 질량을 가진 particle이 있습니다. Particle이 처음엔 정지해 있다가 이게 지금 곡면이기 때문에 살짝만 조금만 움직여도 이렇게 굴러 내려오겠죠. 자, 그래서 여기 지금 smooth, 그러니까 friction이 없다는 얘기죠. Smooth한 circular path를 이렇게 쭉 흘러 내려오고 있을 때 B점, 저기서는 이제 뭐 특정한 점, B점, C점 이런 C점에서의 angular momentum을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각각의 포지션의 뭐 속도를 구하라 이게 아니라 angular momentum의 정의를 알고 있는가 묻는 문제인데요. Angular momentum about O, 여기서도 이제 reference를 주죠. 그러니까 HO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HO는 즉 정의에 의해서 RO cross 그 particle의 MV가 됩니다. 근데 이게 지금 circular path니까 RO는 어디 포지션 어디든지 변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결국 이 문제는 B나 C에 왔을 때 velocity를 구하라 하는 문제입니다. 만약에 이게 그 polar coordinate 잡는다면은 오메가를 구하라 이런 문제가 되겠죠. 자, 그래서 coordinate 잡는 것부터 시작해서 문제를 풀어볼 텐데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네, polar coordinate를 잡겠습니다. 이것도 실제 equations of motion을 이렇게 그 time integral 해서 구할 수도 있고 식에다가 이렇게 대입을 해서 풀 수도 있는데요. 항상 기계인이라면은 양 두 가지 방법을 다 해보고 답을 맞춰보는 double check를 하는 용으로 특히나 공부할 때 시험에 임박해갖고 시험 공부할 때야 시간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지만 공부를 하면서 이 physical 현상을 이해할 때는 반드시 equations of motion 기본부터 시작해서 적분을 해 나가는 것을 강하게 권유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그 equation motion부터 그려볼게요. Free the body를 하겠습니다. Body를 free하게 떼면은 이제 contact은 어디 있죠? Surface contact 하나밖에 없죠. 위에랑 contact하지 않는다고 하고 contact한다 하더라도 모든 net force는 이제 요 contact point 작용한다고 할게요. 자, 그러면은 R 세타라는 이 그 displacement를 이 포지션에 있을 때 normal force, friction force, gravity에 의해서 R 방향과 세타 방향의 그 가속도를 갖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기존에 배웠던 R 방향의 가속도, 세타 방향의 가속도로 표현이 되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smooth하다고 했으니까 friction은 0, R은 constant니까 R dot R double dot은 0. 우선 equation motion까지 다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simplify 하라고 제가 그것도 권해드렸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두 가지 식이 있는데 내가 angular momentum을 구하려고 R cross product 한 다음에 time integral 할 건데요. 문제에서 angular impulse, angular momentum을 구하라고 했으니까요. 자, 그러면은 어떤 걸 integral 하죠? 위에 거랑 아래 거랑 뭐 다 해볼까요? 자, angular impulse는 R cross mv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R 방향의 지금 가속도를 적분하면 R 방향의 velocity에 대한 성분이 일부 포함이 될 것인데 그렇게 되면은 cross product 하나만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 밑에 식 세타 방향을 integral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밑에다가 R cross를 곱하고 그것을 time integral 해볼게요. 자, 그럼 식이 이렇게 나옵니다. R, M, G의 constant니까요. sin theta dt. 그 오른쪽은 어떻게 되냐면은 세타 double dot 나오니까 세타 double dot의 dt. 세타 double dot이 d 세타 dot dt니까 그 t 약분 없어지고 나면은 mr 제곱에 세타 dot의 0부터 세타라는 각도까지의 어떤 그 angular velocity가 되겠죠. 자, 생각해 보면은 사인 세타가 t에 대한 함수인가요? 그렇죠. 세타가 t에 대해서 계속 변하잖아요. 그런데 그 함수 관계를 알 수가 없으니까 이쪽은 더 이상 integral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오른쪽을 볼까요? 오른쪽은 이게 그 정적분이라서 0에서 세타, 그러니까 0일 때는 rest니까 0이라고 치고 세타인 어떤 임의의 점에서 angular velocity 구해야 되는데 구할 수가 없어요. 그죠? 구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것을 뭐 어떻게 더 proceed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식 자체가 틀린 건 아닌데 뭐 더 이상 진행할 수 없는, 그래서 angular momentum을 하려고 equation motion을 이렇게 integral 했는데 했지만 이걸로는 풀리지 않는다. 어떡하죠? 우리가 integral 3개나 배웠잖아요. 다른 integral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impulse momentum을 한번 해볼게요. T에 대해서 적분하는 것이죠. 자, 그럼 이것을 다시 T에 대해서 적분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도 똑같은 식이 나오는데요. sin theta dt, 그 다음에 mr theta dot, 요거의 theta dot d 세타 dot t가 되죠. 이 역시 함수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더 이상 진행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식이 틀린 건 아니지만 문제 푸는 도움이 안 된다. 자, 그러면 실망하지 말고 한 가지 식이 더 남아있죠. 네, work and energy 적분이 하나 더 남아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equation을 적분을 displacement에 대해서 해볼게요. 이게 지금 polar coordinate를 잡았기 때문에 여기서 dx라는 것은 뭐가 되죠? r d 세타가 됩니다. 그래서 dt 대신에 양변을 r d 세타, d 세타에 대해서 적분해 볼게요. 아하, 그럼 이젠 세타는 왠지 적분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sin 세타 d 세타에 대해서 적분하고요. 아, 근데 얘는 지금 가속도인데 어떻게 세타에 대해서 적분하죠? 가속도는 angular velocity over dt고요. 거기다 d 세타에 대해서 적분을 하면은 이 term이 바로 뭐가 되죠? 세타 dot이 됩니다. 그래서 세타 dot d 세타 dot. 따라서 중력에 의한 work done이 kinetic 에너지의 change로 변하는 세타 dot과 mg 코사인 세타의 어떤 관계식이 나와서 이 식으로부터 우리가 angular velocity를 구할 수 있게 되고요. angular velocity를 구하게 되면은 속도를 알게 되고 속도를 알게 되면 angular momentum의 정의 R cross mv에 대입을 함으로써 우리가 angular momentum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 경우에 봤을 때 우리가 이제 equation of motion까지 구한 다음에 처음에 뭘 시도했죠? 처음에 이걸 시도했어요. 근데 답이 안 나왔고 그 다음 이걸 시도했는데 답이 안 나와서 결국은 이걸로 갔죠. 그래서 사실은 이 4번, 5번, 6번은 서로 이렇게 그 문제를 풀 때 어떨 때는 4번을 적용하고 어떨 때는 5번을 적용하고 어떨 때는 4와 5를 같이 적용해야 되는 등 자주자주 활용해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이 중에 뭘 integral 할지 어떻게 정할까요? 사실 이제 문제를 읽어보면은 문제에서 사실은 시간이 주어졌느냐 아니면은 포지션 정보가 주어졌느냐에 따라서 어떤 적분을 이용하는지가 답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정보가 available한 정보에 따라서 이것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이것도 많이 해봐야, 문제를 풀어봐야 아, 이거 work 에너지 적분이구나. 아, 이거는 angular impulse momentum이구나 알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일단은 하나씩 다 해보세요. 순서를 뭐 4, 5, 6을 하던지 6, 5, 4를 하던지 하나씩 하나씩 다 왜냐하면 해보면서 또 그 physics에 대해서 이해를 하게 돼요. 아, 운동방정식을 time 미분하니까 이런 관계식이 나오는구나 하고 이해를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해보면서 경지에 이르러 가면서 나중에는 이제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 바로바로 나올 수 있겠지만 저희가 지금 문제 풀이하려고 지금 동력학을 배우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하나씩 다 적용을 해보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angular impulse and momentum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뉴턴의 제2법칙에다가 운동방정식에다가 뭘 했죠? 처음에 R cross product 한 다음에 T에 대해서 적분하는 그런 과정으로 한번 훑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많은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